크로아상은 다 좋은데 너무 이런 게 흘려. 음, 다이어트 해야 되는데. 바디 프로필 찍었거든요, 며칠 전에. 다이어트가 다 안 된 상태에서 찍어서 너무 아쉬워요. 원래 바디 프로필 찍으려고 운동을 시작한 건 아니었고 건강한 나의 삶을 위해서 시작을 했는데 주변에서 왜 자꾸 바디 프로필 안 찍냐 찍어라 하다 보니 나는 그냥 아 그럼 찍을까 해가지고 스튜디오도 안 알아보고 누가 알려준데 여기서 찍으면 된다고 해서 거기서 찍었는데 미룰 수가 없었어. 그래서 아쉬움이 좀 있었죠, 어쨌든. 근데 막상 찍으니까 너무 재밌는 거야. 그래갖고 원래 이게 완벽하게 만들어서 찍어야지 라는 생각만 있었는데 그냥 더 자주 찍고 싶어졌어. 내년에 한 번 더 찍자가 아니고 내년에 두 번, 내후년에도 두 번 뭐 이렇게 좀 자주 찍고 싶다는 생각? 재밌었거든요. 무슨 얘기 하려고 했지? 아, 오늘 제가 사실은 <laughs> 지금 간단하게 크루아상 먹고 이제 커피 좀 마셨는데 사실 오늘 제가 행사를 가요. 구찌 행사입니다. 이번에 사실 캡슐 컬렉션으로 아디다스랑 같이 콜라보한 컬렉션이에요. 그래서 그걸 가게 됐는데 제가 사실은 오월 십육일 그때 갤러리아에 피데이 행사를 갔었어요. 쇼핑하는 행사인데 구찌도 한번 심심해서 들어갔죠. 그때 눈에 띄는 건 없었는데 그 당시에 아이패드 사진 보고 pre-order를 할 수 있었어요. 그래가지고 좀 pre-order 몇 개 했고 거기서 좀 다양하게 구경도 이번 컬렉션 좀 하고 구매도 하고 놀 예정이에요. 아무튼 행사를 가는 거죠. 인스타 보고 하니까 많이 올렸더라고요. 셀럽분들도 가고 했더라고요. 오늘 어쨌든 가기 전에 샵에 가서 헤어 메이크업 받고 여기서 바로 갈 예정이에요. 초대장 있답니다.
All I would do is adore you all of the time. I like to. I like to. I like to love you every day.
어, 넘어가게 돼요. 아니, 거기는 뭔가 어 강아지상이구나.
송강. 난 강아지상 좋아해. 근데 강아지상이 아니 강아지상이 hot body.
어, 여기 여기 걔도 강아지상이에요.
핫... 손석구가 더 대박이구나.
네.
I like to love you, love you. I like to love you, love you.
나 인스타에서 보긴 봤어요. 몇 개 뜨던데 그냥?
근데 이따 비 올 수도 있으니까 지금 많이 찍어놓으세요.
아니 근데 여기 좀 안타깝다. 되게 흐려서. 아.
스티커랑 배지랑 드링크 쿠폰 이렇게 세 종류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아.
네, 다 도와드릴게요.
나는 빨간색 정열적인 거.
네, 제가 꺼내드릴게요.
해도 돼요?
네.
나 스티커야.
어, 스티커 나오셨을까요?
네.
네, 바로 교환해드리겠습니다.
아, 여기서 말아줘요?
네, 네, 알겠습니다.
응. 와, 감사합니다.
네.
재밌어요. 이런 거 참 잘하더라고. 오늘 여기 이런 안에 룸이 있는 거예요?
네, 이 층에 올라가시면 돼요.
저는 여길 갈 거예요. 프라이빗입니다. 프라이빗. 갑시다.
차가운 거 다 있고요. 그 다음에 슬러시 종류 있고
슬러시 무슨 맛이에요?
이제 약간 민트랑 시트론 이렇게 섞인 맛이에요.
어, 그거 먹을게요.
음료는 여기 세팅해드릴 거고 고객님 내려가서 그러면 보실까요?
네, 가서 봅시다.
네.
음, 우리 그때 갔던 거, 내가 그때 그거 pre-order로 했던 게 이거 맞죠?
어, 그거 맞아요. 매장에 있어요, 지금.
실물로.
아마 괜찮을 거예요.
이거는 좀 너무 그렇지 않아? 좀 너무 패턴이 맞나? 예쁘다. 이런 것도 너무 스카프도. 어, 백 이거, 이거는 좀 이따 해봐야겠다. 어, 이렇게 예쁜 거 많이 갖다 놨어 또. 지금 카드값 지금 폭발했는데. 되게 이번에 아디다스랑 하면서 엄청 이런 애슬리저 되게 유행이잖아. 유행한 지 꽤 됐지 사실. 아예 진짜 스포츠 할 때 입을 수 있게 스포티하게 나온 거지 한마디로. 그러니까 막 이런 bra top도 나오고 다 밴딩 처리를 했잖아. 운동하고 막 활동을 할 때 짱구면 조금 불편할 수도 있잖아요 사실. 움직이면서 진짜 편하게 편한 거를 살린 거지. 몇 개 입어보니까 그런 걸 느끼겠는 게 단추 같은 것도 많이 안 하고 그냥 진짜 이렇게 문구 쑥 입고 끝! 막 약간 이런 걸 진짜 많이 살려놨더라고. 그래서 진짜 운동할 때 입어도 편할 것 같아요. 여러분, 저 그래서 오늘 제가 여기 꼴라보하우스도산에 와서 구찌 아디다스 캡슐 컬렉션을 좀 여러 개 구경을 해봤어요. 근데 일단은 제가 느낀 건 되게 많이 젊어졌다? 그리고 뭔가 좀 alive라고 해야 되나? 진짜 스포츠를 당장 뭐 테니스, 골프 이런 거를 입고 바로 해도 전혀 손색이 없을 만한, 제가 이 피팅을 직접 해보니까 너무 편해서, 활동성이 편하니까. 근데 사실 조금 아쉬운 것도 있어요. 여기가 팝업 매장이다 보니까 아무래도 사이즈를 다 구비를 해두지를 못했더라고요. 그래서 제 사이즈로 못 입어본 게 많았다는 게 조금 아쉬웠고, 팝업 스토어에서 마음에 들었던 것들은 매장에 가서 다시 한번 피팅을 해보고 한번 결정할 예정이에요. 어쨌든 여러분, 저는 오늘 여기서 재밌게 잘 놀았고 이만 오늘은 여기서 물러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다음 영상에서 만나요. 안녕!
Hi love, 지뉴예요. 여러분, 여기는 갤러리아 백화점 웨스트 일 층 구찌 매장이에요. 제가 며칠 전에 꼴라보하우스 도산에서 구찌 아디다스 콜라보레이션을 구경했었잖아요. 행사장에서는 음악 소리도 크고 그리고 다른 분들도 좀 있고 하다 보니까 제가 말을 제대로 못하고 뭔가 설명을 잘 못했던 것 같아서 여기 매장에 와서 이 pre-order 아이템들을 입어보는 김에 조금 더 설명을 해보려고 해요. 근데 거기 팝업 매장에서는 제가 pre-order했던 아이템도 없었고 거기에 있었던 아이템들도 사이즈가 다양하게 준비되어 있지 않았잖아요. 제가 드디어 며칠 뒤인 오늘이죠. 오더해놨었던 게 전부 다 도착을 했다고 해서 제가 지금 여기 매장에 와서 피팅 중이랍니다. 그런데 이건 제가 뭐지 오더해놨던 아이템 사이즈 맞는 걸 입어보니까 확실히 핏이 너무 예쁜 거예요. 그때는 사실 기대는 그렇게 안 했거든요. 그 당시에 거기서 봤을 때는. 근데 확실히 입으니까 이렇게 입으니까 얘 또 괜찮네요, 여러분. 역시 사람은 맞는 옷을 입어야 되고 피팅을 해볼 때. 그리고 이거 보는 거랑 확실히 다른 것 같아요. 여기 아디다스 이거랑 여기 구찌 이렇게 되는 게 좀 뭔가 맞는 것 같더라고요. 그 라인 약간 뭐라 그러지? 라인 디테일이라 그러나? 그리고 톤도 맞잖아요. 이 톤이랑 이게 맞는 것 같아서 이렇게 입으니까 뭔가 스포티하지만 꾸안꾸 같아요. 물론 제 기준이긴 하지만 여기가 밴딩 처리가 되어 있거든요. 이게 물론 이렇게 단추로 하지만 밴딩돼 있어서 편하더라고요. 그래서 이게 진짜 골프 연습하거나 뭐 할 때 입어도 될 것 같은 그 정도예요. 그래서 이거를 그냥 굳이 내가 마음에 안 들면 다른 걸로 교환한다고 했었는데 그냥 이대로 이거 살까 봐요. 그래서 그냥 픽업하려고요, 여러분.
Ooh, that sugar sweet. You got what I need. Sipping on the potion, all that good.
자, 여러분, 제가 지금 갤러리아 백화점에서 막 집으로 돌아왔어요. 제가 매장에서 티셔츠하고 쇼츠 팬츠 산 거는 보여드렸는데 다른 제품들 이렇게 산 거는 지금 제대로 못 보여드린 것 같아가지고 그 제품들은 여러분이랑 같이 지금 뜯어보려고 여기 앉았습니다. 자, 여러분, 그래서 제가 여기 있는 첫 번째 이 아이템부터 언박싱을 할 건데 제가 먼저 멘션을 하고 싶은 게 뭐냐면 이번에 이거 콜라보 하면서 아디다스 콜라보 구찌가 너무 예쁘게 나온 거예요. 이 패키징조차도 이 백 같은 거예요. 이런 느낌도 너무 잘 살렸더라고요. 그래서 뜯어볼게요. 이렇게 되어 있고 pre-order를 할 때는 여러분 아이패드나 핸드폰 사진으로만 보고 오더를 해야 해요. 그래서 제가 뭐 보지도 못하고 그냥 아이템을 골라놨었는데 그 중에 하나가 이 삭스였어요. 약간 요번에 다 스포티 하니까 이런 삭스도 나왔는데 아, 이렇게 돼 있다. 저도 지금 사실 이걸 실물로 처음 봐요. 그때 내가 이걸 구매했었나 이 제품이 맞나 싶을 정도로 <laughs> 사실 저도 기억이 안 나는데 이게 디테일이 이렇게 생긴 거네요. 구찌랑 아디다스 쌍쪽씩 되어 있는 knee socks네요. Knee socks를 많이 우리가 신을 일이 없잖아요. 솔직히 얘기를 하면. 근데 knee socks는 주로 골프웨어를 입을 때 제가 많이 신거든요. 그래서 그때 골프웨어를 생각하면서 좀 산 것도 있어요. 제가 요번에 사실 산 것도 골프웨어로 입으려고 산 건 아니지만 데일리로도 입고 골프 연습하거나 이럴 때 다 입으려고 편하니까 그러려고 구매를 한 건 맞거든요. 그래서 그것 때문에 knee socks도 그때 한번 같이 그냥 구매를 해봤어요. 근데 이거 너무 귀엽네요. 제가 아까 전에 라인이 좀 있는 거 디테일을 얘기했었잖아요, 매장에서. 여기에도 그게 보이네요. 구찌의 너무 시그니처인 이 컬러 배합의 라인이랑 그냥 원래 아디다스는 세 줄 알죠? 삼선 삼선 그거랑 딱 맞게 잘 되어 있네요. 너무 귀엽다. 다음 제품은 이 아이템이에요.
이게 여러분 당연히 이 박스 안에도 이런 식으로 다 패턴이 들어가 있는데 더스트 백조차도 이렇게 로고가 있게 이렇게 나왔더라고요. 이게 그때 맨 마지막에 갑작스럽게 사게 된 그 핸드폰 파우치거든요, 여러분. 이게 끈 조절이 당연히 가능한 이렇게 되어 있고, 그 다음에 이게 또 로고가 시그니처죠, 요번에. 이거를 그냥 핸드폰 파우치라고 생각할 수도 있는데 사실 이 안에 카드 슬롯이 있어요. 세 개를 넣을 수 있는 카드 슬롯이 있거든요. 우리가 백을 아무리 들고 있어도 당연히 왈렛이랑 립스틱이랑 다 넣잖아요. 근데 내가 앞에서 사고 다시 못 넣을 수도 있는데 그럴 때는 여기 옆에 이렇게 메고 있으면 여기다가 넣어서 간단하게 수납을 할 수도 있겠더라고요. 이건 진짜 잘 산 것 같아요. 내가 백을 꼭 이것만 드는 게 절대 아니고 더블백이죠, 한마디로. 이거는 제가 거의 매일 들고 나갈 것 같아요. 여러분, 여기는 이 두 개는 제가 매장에서 입어봤던 그 쇼츠랑 티셔츠예요. 그러니까 이 제품들은 그냥 넘어갈게요. 이제 여기는 제 마지막 아이템이에요. 근데 이게 박스가 좀 과하게 크긴 한데 그렇게 큰 아이템은 아니고, 아, 근데 이거 너무 이거에 비해서 너무 커. 그러니까 이게 명품이 여러분 다 과대포장이에요. 사실 제가 봤을 때는. 그러니까 물론 제품 보호지, 물론 제품 보호 너무 중요하지, 당연한 거. 아니 내가 지금 몇백만 원짜리를 샀는데 막 제품 구겨주고 이러면 물론 안 되긴 하는데 이게 제가 생각했던 것보다는 박스가 좀 커서 당황을 한 건 사실이에요. 근데 이거 노란색이랑 이 약간, 약간 민트 들어간 블루랑 그린의 사이야, 이 끈이. 노랑이랑 또 잘 어울려요, 약간. 이게 진짜 구찌가 진짜 천재인 것 같아요. 어떻게 이게, 이거 패키징도 이렇게 해가지고 그냥 솔직히 쇼핑백 필요 없이 이것만 들고 다녀도 되잖아요. 하나만 사면. 그러니까 물론 나처럼 많이 사면 <laughs> 그게 조금 불가능한데 하나만 사면 진짜 홍보도 되고, 구찌는 마케팅의 신이야 진짜. 장난 아닌 것 같아. 항상 느끼는 거지. 짠! 여러분 이거예요. 그때 거기에서도 좀 들어봤었잖아요. 몇 번. 들어봤던 이유가 있죠. 제가 이걸 구매를 했기 때문에. 사실 제가 이걸 사게 된 계기가 뭐였냐면은 이 사진, 여기 사진 보이시죠 여러분? 골프 캐디백이라고 해요. 저기 있는 걸. 근데 그 캐디백이랑 같이 들고 있는데 이게 뭔가 신발주머니로 쓸 수 있을 것 같아서 신발주머니로 쓰려고 샀어요. <laughs> 골프 신발주머니. 근데 막상 보니까 퀄리티가 너무 좋은 거예요. 제가 운동 많이 다니잖아요. 그래서 운동 다닐 때 운동백으로 쓰면 너무 좋겠더라고요. 굳이 왜 이걸 신발주머니로 써? 아니 이렇게나 퀄리티가 좋고 비싼 건데 그렇게 할 필요는 없고, 이거 그냥 제가 피티도 가고 필라테스도 가고 그리고 뭐 골프도 물론 다니고 할 때 짐이 좀 있거든요. 이런데 다닐 때 그냥 편하게 짐 넣어가지고 다닐 수 있을 것 같아요. 이게 디테일이 제가 보고 놀랐던 게 뭐냐면, 원래 명품은 다 디테일인데요 여러분. <laughs> 이 지퍼에 하나는 아디다스로 되어 있고 하나는 구찌로 되어 있어요. 그래서 제가 아 이런 디테일도 진짜 다 신경 써서 이래서 명품이구나 또 한 번 느꼈죠. 그때 이걸 실물로 그날 보고 그냥 이게 지퍼 왔다 갔다 하면서 보다가 이런 디테일까지 보고, 와 이래서 명품이구나. 하나하나 어떻게 이렇게 신경을 썼을까. 그리고 이게 솔직히 말하면 운동하는 데 들면 제일 예쁠 것 같아요. 운동 말고는 다른 데는 별로 안 들 것 같고 <laughs> 운동하러 다닐 때 잘 들고 다닐 저의 어, 백까지 구매를 했습니다. 자 그리고 여러분 제가 이렇게 구찌에서 구매를 하니까 구찌가 원래 이런 사은품이나 기프트 주는 걸 되게 잘해요. 그것도 마케팅의 하나죠 사실. 이번에는 이렇게 세 개를 주셨거든요. 근데 매장에서 살짝 보긴 했는데 다시 자세히 볼게요.
이거는 이거 배지래요. 보시면은 이렇게 모양 다르게 해서 구찌랑 아디다스 콜라보를 기념하는 배지인데 이게 사실 이렇게 옷핀은 잘못하면 이런 데 하면은 빵꾸 나거든요. 그러니까 이런 데 말고 트위드, 주로 트위드, 샤넬이 잘하는 거죠. 그래서 샤넬은 브로치가 워낙 많은 브랜드예요. 다른 브랜드보다는 샤넬 독보적이죠. 그래서 저도 브로치를 몇 개 갖고 있는데 그런 트위드 제품은 아무리 옷핀을 갖다 꽂아도 티가 안 나요. 트위드라는 textile의 장점이죠. 에코백. 에코백에다 하나씩 하면 너무 포인트가 될 것 같더라고요. 근데 여러분 중요한 게 뭐예요? 두 개를 주셨답니다. 그래서 저는 총 여섯 개가 됐어요. 감사합니다. 그리고 이제 여기 있는 거 다음 건 뭐냐면 이건 좀 재밌는 거예요. 이렇게 열면은 요요예요, 여러분. 단어도 너무 오랜만이고 사실 요요를 이렇게 실제로 본 것도 상당히 너무 오랜만이어서 요요 이렇게 했는데 제가 생각해보니까 그 요번에 아디다스랑 구찌 콜라보한 제품들이 되게 스포티하고 다 뭔가 fun하고 어, 컬러풀하고 뭐 이런 걸 좀 많이 살린 콜라보레이션이라고 저는 생각을 하거든요. 근데 거기에 스포티하고 하니까 요요를 같이 했나 봐요. 근데 요요가 사실 우리가 많이 요요를 하진 않잖아요. 그냥 디스플레이로 제 방에 같이 예쁘게 두려고 컬러감도 화려하고 딱 눈에 띄어가지고 그냥 방에다가 놓으면은 예쁠 것 같아요. 여러분, 그래서 저의 구찌 아디다스 콜라보레이션 크루즈 컬렉션입니다. 정확히 말하면 언박싱이 끝이 났는데요. 이번 크루즈 컬렉션은 제가 느끼기에는 <laughs> 꼭 필요했던 건 아니지만 아무튼 재미있었던 콜라보레이션 중에 하나라고 생각을 해요. 영한 세대를 같이 좀 더 끌어들이려고 했던 콜라보레이션 같은데 저는 되게 재밌게 봤어요. 제가 구찌 아디다스 콜라보레이션을 재밌게 봤던 것처럼 여러분들도 제 영상을 재밌게 보셨으면 좋겠네요. 그럼 다음 영상을 더 재미있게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안녕!
I want to run the red lights. I've got to run this show. You.